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이 말씀은 성도가 육신 중심으로 살면 기뻐할 수 없으나 영의 세계 즉 예수님 안에서 살면 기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세계는 사랑의 세계, 성령의 세계, 빛의 세계, 생명의 세계, 기쁨의 세계이기 때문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으로 언제나 하나님과 영적 교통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라고 말씀하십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생활은 영적 유익이 많고 육신의 건강에도 유익이 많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생활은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욕심이 내 안에 들어오면 불평, 불만, 원망이 생깁니다. 지극히 작은 거 하나라도 있으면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올 때에 빈손으로 왔고 또 세상을 떠날 때에도 빈손으로 갑니다. 무슨 일을 당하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무조건 감사하는 생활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닥치는 고난, 환난 이 모든 것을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현재 일만 생각할 때는 손해를 보는 것 같고 아무것도 이루어지는 것이 없는 것 같을지라도 얼마 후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이 합하여 유익이 되게 하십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는 언제나 승리하는 생활이 됩니다. 우리가 항상 감사하는 생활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생활이 되어야겠습니다. 복된 날 되세요.